월세 전세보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들어가는 비용이 워낙 작으니까. 반갑습니다. 집프로TV의 강프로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인천 서구 가좌동의 초역세권 초저렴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인천 지하철이죠. 가좌역이 도보로 한 1분? 진짜 가까워요. 집에서 이렇게 보일 정도로 가까이에 있고요. 그리고 집 그 옆으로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시는 길에 홈플러스 보셨죠? 대형마트 크게 가까이에 있으니까 장 보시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집은 총 12층에 84세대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분양가와 실입주금이죠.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 2억 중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실입주금이 압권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내가 집이 필요하다. 근데 월세 전세보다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들어가는 비용이 워낙 작으니까. 왜냐하면 보증금보다도 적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럼 중요한 집을 보셔야 되잖아요. 아내를 사사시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실부터 가시죠. 전실이에요. 이렇게 크게 나왔어요. 전실이.
어.
큰 전실입니다. 성인 남성분이 한 4분 정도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일괄 소등 버튼 있고요. 긴장의 신발장, 허리 시공, 띄움 시공까지 해놨습니다. 타일로 마무리 잘 해놨고요. 중문은 3단 저소음 슬라이딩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쭉 들어오세요. 들어오시는 길에 바로 메인 욕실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부터 가볼게요. 메인 욕실의 사이즈 잘 나왔어요.
네, 크네요, 이거.
크죠? 이 정도면 제가 이 정도로 서 있을 정도면 보통 분들, 저는 꽃배기니까 보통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여유 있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해바라기 수전, 샤워 수전, 일체형 수전 잘 돼 있고요. 샤워 칸막이 돼 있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무리를 해놨고요. 벽면도 물때 강한 고급 타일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어우, 나무인 줄 알았는데 나무가 아니네요.
여기다가 나무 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네.
<laughs> 왜 그래?
예, 그러니까요.
네, 설마?
아,
네. 그리고 세면대에 변기, 선반과 수납장, 거울이 붙어 있습니다. 큼지막한 메인 욕실 보셨고요. 그 바로 앞에 중간방을 가보겠습니다.
중간방이요?
2번 방이라고 할게요.
아, 예.
이 방이 두 번째로 큰 방입니다. 안방, 2번 방, 3번 방 중에 중간방이 여기 있습니다.
3200에 3000 나옵니다.
오.
열자가 넘잖아요.
네, 너무.
침대, 책상, 옷장 다 들어갈 정도 되고요. 창문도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구멍이 뽕뽕 나 있어요. 우리 집 공기 순환기거든요.
네.
창문을 다 닫아놓고 공기를 순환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번 방 보셨고요. 바닥은 전체 다 신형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으로 할게요. 제가 바닥 얘기를 드렸잖아요.
네.
주방 바닥은 타일로 해놨어요. 이렇게 딱 경계선을 딱 주고 이렇게 한 이유가 물리를 하니까 물이 튀길 때 타일이 강마루보다는 더 강하다.
아. 어. 네. 어.
요렇게 생각들 많이 하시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 디테일한 거 이런 거 좋지.
그 생각을 적용을 했습니다.
그러니깐요.
디귿자 싱크대예요.
예.
그리고 가스레인지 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당연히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투톤으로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냉장고 2대 놓는 자리 큼지막하게 시공해놨고요. 대리석 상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음식을 조리하다 보면 튀어요. 분명히 튀어요.
그쵸.
아무래도 찌개 끓이고 뭐 그러면 튈 수도 있고 고기 구우면 튈 수도 있잖아요.
예.
행주로 한번 싹 닦으면 닦일 수 있는 타일로 시공 마무리를 다 해놨습니다.
음.
그리고 요거를 식탁으로 쓰시면 돼요.
음.
충분하죠? 이 정도면. 그리고 요 밑으로 보세요.
네. 어.
무릎이 들어가게 해놨어요.
아.
무릎 들어가게 해놨으니까 편하게 식사 가능하시게 됩니다. 전자레인지 놓고요. 밥솥 놓는 공간 요 밑으로 시공을 마무리를 해놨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3번 방으로 가볼게요. 3번 방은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그래서 요 방을 가족이 별로 없으면 공용 공간 있잖아요.
네.
드레스룸이나 이렇게 쓰시면 맞아 떨어질 것 같아요.
옷방으로 딱이겠네요.
네, 사이즈는 정사각형입니다. 2500에 2500. 물론 이렇게 벙커형 침대를 놓으면은 방으로 쓰실 수도 있습니다.
그쵸.
아니면 뭐 이렇게 다용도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잖아요.
그쵸. 뭐.
네, 그리고 다용도 공간이 또 있죠.
음.
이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여기가 세탁기를 놓는 다용도실입니다. 냉수온수 수전 나와 있고요. 층고 나오니까 워시타워 놓으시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역시 창도 잘 나와 있죠. 탄성 코팅 다 돼 있고요. 그 옆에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보일러, 가스 보일러로 시공 잘 돼 있고요. 실외기, 에어컨 실외기가 요 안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탄성 코팅 당연히 돼 있고요. 남은 공간에 재활용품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천장을 더 올려볼까요? 쭉 올리면 공기순환기 본체가 요 안에 있으니까 필터 교환하시고 하실 때 여기다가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나가볼게요.
3번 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맞은편이 안방입니다. 우리 집 안방을 보고 계세요. 3250에 3300 나옵니다.
음.
안방 사이즈 그렇게 작지 않죠.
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역시 전열 교환기 우리 집을 다 감싸고 있습니다. 이렇게 침대 큰 거 놓으시면 되잖아요. 여기가 벽면이고 저쪽이 벽면이잖아요. 장을 이렇게 열자 넘는 장을 붙박이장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욕실이 또 있잖아요.
네.
안방 욕실 가는 길에 파우더 공간도 살짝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이 공간에 활용하실 수 있을 만큼 활용하시면 되고요. 여기는 안방 욕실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그리고 세면대에 샤워기가 붙어 있습니다. 1인 샤워할 수 있을 정도는 나오는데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에 안방 욕실이고요. 수납장도 다 있습니다. 이제 나가볼게요. 안방까지 다 보셨어요. 이제 거실 남았죠. 거실이 상당히 사이즈가 큽니다. 4200입니다. 굉장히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우리 집 2억대에 무입주가 가능한데 거실이 이렇게 큽니다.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그 옆으로 역시 전열 교환기 준비가 잘 돼 있습니다. 메인등 그리고 매립등까지 시공을 잘 완료해 놨습니다. 대리석 타일과 wainscoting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보셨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인데 너무 알차게 돼 있죠.
그렇죠.
네, 알차게 잘 돼. 메인 욕실이 또 많이 컸잖아요.
맞아요.
샤워하기 너무 좋고, 그리고 우리 아이 방도 큼지막하게 잘 나왔는데 주방 거실이 엄청 커요.
음. 그리고 구조가 잘 잡힌 집이에요, 엄청.
구조가 잘 잡혔다.
예.
그렇죠. 그리고 view도 뻥뻥 뚫려 있고요.
그러니까요.
그런데 2억 중후반대, 그리고 용기만 있으시면 됩니다. 무입주까지도 할 수가 있다.
야.
그런 집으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집을 실제로 보시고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24시간 열려 있습니다. 저 집프로TV의 강프로는 또 좋은 집으로 찾아뵐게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